여러분이 이제 월 천만 원이 달성이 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급의 식당, 우리나라에서 뭐 제일 좋은 호텔, 이거를 매일 가기는 좀 어려워도 한 번은 갈 수 있죠. 예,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리 좋은 차 사도 어, 강남에서 <laughs> 지하철보다 느리잖아요. 예, 시속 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 못 달리잖아요. 그리고 웬만큼 좋은 차도 하루는 빌려 탈 수 있거든요. 천만 원 정도 벌면은 그 다음부터는 더 벌어도 빈도만 늘어나지 할 수 있는 카테고리는 어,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거죠. 빈부격차는 계속 늘릴 수 있는데 이 경험격차를 늘리기가 쉽지 않아요. 너무 없을 때는 저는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월 천만 원 넘어가고 한 달에 한 생활비 오백 쓰고 오백씩 저축하면은 일 년에 오천, 한 육천 요 정도를 모을 수가 있잖아요. 예, 이 년쯤 월 천 이상 유지를 하면은, 어, 일억. 기간이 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여튼 일억 정도가 달성이 됩니다. 모은 돈 일억만 넘어가도 다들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돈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는 돈으로 움직이는 사람밖에 없어요. 사람 중에도 또 어떤 사람들은 돈에 안 움직이는 사람도 있어요. 예. 사람 말고 다른 거는 정말 움직일 수가 없어요. 나무 옆에 백억을 놓는다고 해봅시다. 어떤 나무는 그냥 놔둬요. 그럼 백억을 놔둔 나무가 더 빨리 자라나요? 아, 그렇지 않아요. 고양이한테 한쪽에 백억 쌓아놓고 한쪽에 생선 놔두고 선택하게 해보세요. 그 생, 생선을 선택한다니까. 근데 그 돈은 어디서 힘이 생기나요? 그 돈에 움직이는 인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나무 옆에 백억 놓으면은 빠르게 못 자라지만 인간을 써서 가지치기를 하거나 인간이 만든 어떤 성장을 더 촉진하는 뭔가를 사와가지고 투여하거나 아니면 인간이 개발한 어떤 농법을 바꾸거나 해가지고 빠르게 자라게 할 수는 있는 거죠. 다만 돈으로 모든 걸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못하는 건 돈으로 할 수 없다는 거를 한 일억만 모아도 다 알게 돼요. 아씨, 내가 이거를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구나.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돈을 모으고 나서 어, 소비, 그냥 아이씨, 돈 써야겠다. 돈 모아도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이런 마음에 빠진다는 거죠. 예, 세상의 모든 것 중에 돈에 반응하는 거는 인간밖에 없어요. 그것도 돈에 반응하는 일부의 인간. 어떤 인간들은 돈에 <laughs> 반응하지 않는 인간들도 존재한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그 이거에서 생각이 소비로 가면 안 되고 돈이 인간의 삶이랑 바꾼 거라는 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월급 뭐예요? 월급은 내 삶이랑 바꾼 거예요. 월급으로 물건 사는 게 무서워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받은 월급은요, 그 한 달 인생이랑 바꾼 겁니다. 두 번 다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월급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 돈 써야죠. 써야 되는데 그럼 뭘로 써요? 뭐 이자, 배당, 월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써야 된다는 거죠. 이 돈을 소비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걸 알았으면, 아, 내가 인생 안 쓰고 이제 이런 걸로 해서 여기서 나오는 걸로 써야겠다, 이걸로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돈이 너무 부족하면은 이쪽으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여지 자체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버는 돈을 늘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근데 내가 이미 한 이 정도 모을 정도 여유가 있어. 그러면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내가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를 소비로 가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자가 한 연에 오십만 원 나와요. 그럼 이걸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거 기반으로, 얘는 뭐예요? 이자, 배당, 월세는 뭐예요? 상대적으로 내가 받는 월급보다는 리스크가 적고 시간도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걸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걸 할 수 있어요. 이거 기반으로 오십만 원이 예를 들어서 이게 이런 게 나오면 이걸로 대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금 흐름으로 현금 흐름으로 오십씩 나오는 거는 그냥 쌓여있는 일억이랑 완전 다른 거예요. 월급 오십만 원 쓰는 거랑 완전 다른 거예요. 예금금리랑 대출금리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 일억만큼 다 빌리지 못하겠지만 그냥 일억에 맞춰서 다시 계산을 해보면 일억에 한 사 퍼센트 나오면은 연간 한 사백만 원 나오죠. 어, 세금 계산하기 쉽게 계산, 그 세금 빼고 얘기할게요. 사백 정도 나오죠. 사백으로 다시 대출하면은 금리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한 팔천은 빌릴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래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거는 나중에 내가 대출할 수 있는 이자에 대해서 부담을 없앨 수 있는 존재로 생각을 하면 돼요. 예, 금액이 작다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작은 금액으로 또다시 대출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월급으로, 월급으로 어떻게 갚아요? 월급으로 갚으려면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발 월급을 월급 받는 단계에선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월급 받는 단계만 넘어가도 그냥 세상 사는 난이도가 바뀝니다. 아예 바뀌어요. 돈에 이름표가 안 달려 있으니까 똑같은 돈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월에 천만 원 받는 돈이 한 세 종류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한 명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월세나 배당이나 이자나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은 월급이에요. 한 명은 자영업이에요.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월세는 내가 놀러 간다고, 이자는 내가 월라, 놀러 간다고, 배당은 내가 놀러 간다 그래서 내가 노는 거랑 상관은 있나요? 내가 놀러 가면 이거 안 나오나요? 아니, 놀러 가서 나와요. 월급은 어, 내가 놀러 가면 나오나요? 휴가 때는 놀러 가면 나와. 그러니까 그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자영업은 어때요? 내가 놀러 가가지고 가게 닫으면은 매출 나오나요? 음, 안 나오잖아요. 내가 만약에 똑같은 돈을 번다고 그러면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좀 만들려는 시도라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일단 여기에 늘 돈이 없으면 이거를 먼저 키우고 그 다음에 일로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멈추면 멈추는 자전거 같은 삶이다. 그러면 무조건 이거 먼저 만드는 게 일 순위. 자본주의는요, 불로소득을 만드냐 못 만드냐로 인생 난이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뭐 월급이든 자영업이든 뭐 그거 다 중요한 소득이죠. 중요한 소득인데 그거가 벌어지는 동안에 이게 영원하지가 않아요. 예, 여러분 제가 영원했어요? 아니요. 나락 가면 나락 가는 거예요. 장사 계속 잘 돼요? 월급 내가 계속 승승장구해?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오는 동안에 이거를 어떻게든 만들어야 돼요. 들어오는 순간이 영원하지가 않아요. 영원한 줄 알고 쓰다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아끼다 똥 된다 이런 소리, 어, 이런 소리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입을 꿰매버리세요. 어, 실제로 그러면 안 되죠. 실제로 입, 입을 꿰매면 안 되고 마음속으로. 예.
아끼면 똥 되는 게 아니라 뭐가 돼요? 아끼면 똥이 아니고 이자 배당 월세가 된다는 거예요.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런 소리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바로 손절하세요. 내일 죽을 확률보다 안 죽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제 시청자 중에 삼십 대가 제일 많습니다. 삼십 대 제일 많은데 어, 이천이십이 년 출생아가 사십 세까지 생존할 확률은 몇 프로예요? 남자가 구십팔 점 일 퍼센트, 여자는 구십팔 점 팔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짜리 확률을 보고 내가 올인 몰빵 치는 사람이 있어요? 없다는 거예요. 이 퍼센트도 안 되는 확률에 베팅하는 사람이 비정상인 거예요. 사실상 백 퍼센트에 가까운 내일을 준비하는 게 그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뉴스에 젊은 사람 사고 당하는 거 많이 나오는데, 뉴스만 봐도 많이 나오는데, 뉴스는요, 제가 한국경제티비 보도본부에 있었거든요. 뉴스의 본질은 뭐예요? 뉴스. 특별함이에요. 특별함. 특별하지 않은 일은 뉴스에 안 나와요. 젊은 사람이 사고당하거나 죽거나 하는 거는 아주 특별한 일이기 때문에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 뉴스에 나오는 게 일반적인 거예요? 아니에요. 일반적인 건 그냥 수치로 나와요. 어떤 케이스가 아니고 어, 수치로, 일반적인 건. 예, 수치로 나와요. 구십육 세 일반인이 그냥, 어, 자연사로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뉴스에 나옵니까? 실제 우리 삶은요, 뉴스에 없어요. 실제 우리 인생은 뉴스에 없다는 얘기예요. 특별한 일만 나오는 거예요. 우리 지금 기대 수명 얼마예요? 남자 팔십 세, 여자 팔십육 세. 그거 다 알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백 세 시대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동안 계속 일할 수 있을까요? 그동안 계속 자영업 할 수 있을까요? 계속 잘 될 수 있을까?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월세, 이자, 배당 이런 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거기까지 만드는 건 공통이고, 그거 일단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그냥 무조건이에요. 그냥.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어, 내가 소비로 가거나 아니면 그거 가지고 내가 더 다시, 어, 레버리지 일으켜서 또 다른 걸 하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가지고. 왜냐면 그, 그냥 들어오면은 세금 나가니까, 그냥 들어오면 세금 나가잖아요. 그냥 돈 들어오면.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만약에 대출 이자랑 월세랑 상계해가지고 세금 안 내고 돈을 전체 백 퍼센트 다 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만약 임대사업자로 했으면. 그러면 뭐예요? 내가 나라에다가 주는 돈만큼 빼고 내가 풀레버리지로 쓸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얘기고, 이, 이런 건 일단 나중에 얘기인데, 일단 일 차적으로 월급을 그냥 소비로 갖다 박는 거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목표로 해야 돼요? 어, 당연히 현금 흐름을 만드는 거, 그것도 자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 만드는 거, 아, 그 첫 번째예요. 그 첫 번째 만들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본주의가 졸업이 됩니다. 뭐 배급 받는다 그러죠. 사회주의가 배급 받는다 그러잖아요. 그거랑 다를 바가 없어요. 한 달에 한 번 돈으로 들어오면 그거 가지고 편의점 가면 다 공짜예요. 한 달 지나면 그만큼 배급 또 들어와요. 신발도 마찬가지. 돈 <laughs> 들어온 돈 가지고 신발 사면 돼. 예, 시간 지나면 그만큼 돈 또 생겨요. 햇반 사도 공짜야. 햇반도 공짜야. 다 공짜야. 그러니까 이제 금수저랑 놀다가 인생 패가망신하는 포인트가 여기 있는 거죠. 나는 아직 현금 흐름 수익을 못 만들었어. 근데 뭐야, 똑같이 어, 천만 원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세후로 천씩 들어온다고 해볼게요. 둘 다 세후라는 조건이에요. 한 명은 배당이 천만 원이고 한 명은 월급이 천만 원이에요. 이 친구 둘이 삼십 대야. 이때는 똑같이 다 쓸 수 있어요. 둘 다. 그러면은 이 친구는 뭐예요? 사실 이게 만약에 배당으로 나오는 친구면 이 친구 주식 한 사오십억 있는 거예요. 완전히 금수저니까 이 친구가 명품도 삽니다. 그 이 친구도 사요. 예, 왜 똑같이 버니까. 삼십 대 같은 친구니까. 나이 먹을수록 어떻게 돼요? 이 친구는 내년 되면은 충전이 된다니까요. 근데 어때요? 나는 어때요? 나는 시간이 지나면은, 시간이 지나면 이 친구가 못 논다니까. 나중에 되면은 그지 되는 거예요. 음. 들어오는 돈이 똑같지만 다른 거예요. 돈에 이름표가 안 붙어 있으니까 차이를 모르고, 지금 그 제 시청자분들이 삼십 대니까 모르는 거예요. 삼십 대니까 모르는 거예요. 삼십 대에는 계속 올라갈 일밖에 안 보이잖아. 사십 대 되면 내가 진급할 거밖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멋지다고 생각하는 사오십 대 선배분들 있잖아요. 사오십 대 선배들 있죠. 진짜 롤모델로 삼고 있는 그분이, 여러분이 이제 사십 대 되잖아요. 그럼 그분들 육십 넘거든요. 그때 한번 보세요. 이분들 중에 어, 내가 월급 받은 걸로 현금 흐름 만든 사람의 삶이랑 그냥 그거 믿고 그냥 달리던 <laughs> 다 쓰던 분들 삶이랑, 제가 사십 대 되니까 이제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 나온 지, 제가 잠깐 딴 얘기예요. 스타크래프트 나온 지 이십육 년 됐어요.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얘기 드릴게요. 지금 육십육 세 할아버지 있죠? 네, 할아버지가 스타 나올 때, 어, 사십 대였어요. 육십육 세가 스타 나온 지 이십육 년 됐으니까 그 할아버지, 육십육 세 할아버지가 비비에스 테란 하던 분이에요. 사드론 러쉬 하던, 어? 하드코어 질런 러쉬 하던 분들이 지금 육십육 세 됐다고. 그때 어, 몇 살이었어요? 나왔을 때 사십 살이었어요. 에스씨브이랑 치즈 러쉬 가던 분들이에요. 이분 리니지에서 뭐 하던 분들이에요. 헤이샵 운영하던 분들이에요. 그 육십 살 넘었다고요. 포트리스에서 뭐 하던 분이, 빨콩전 하던 분들 지금 육십 대 중반이라고요. 세월이 이렇게 빨라. 그, 그 시간이 길지가 않다니까요. 자산 모은 선배들이랑 젊을 때 잘 쓰던 선배들이랑 삶의 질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나이 먹을수록 완전히 달라져요. 육십 대에 튜닝 받은 형님들 있잖아요. 이거 만약에 해가 현금 흐름 들어와가지고, 왜냐면 이때 되면 돈 쓰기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만나보니까. 튜닝 받은 형님들 있죠. 어, 저보다 그냥 형처럼 보여요. 그 형님이란 표현이 나와. 근데 육십 대에 아직 아무 준비 안 돼요. 계속 쓰-, 젊어서 쓰던 분 형님들 보잖아요. 그럼, 그럼 칠십, 팔십 살 같아요. 거의 반 할아버지 됩니다. 외모랑 건강 차이가 위아래 육십 대 넘어가잖아요. 위아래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근데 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뭘로 써야 돼요? 만약에 내가 준비가 안 되면 생활비로 써야 돼. 근데 내가 이거를 회사 다니는 동안 준비를 했어. 그러면 내 여유 자금이니까 그냥 내 자신에 대한 튜닝으로 쓴다고. 이때 현금 흐름이 있으니까. 왜? 이자나 월세나 배당은 그 사람 나이를 안 물어봐. 그 사람 능력을 안 물어봐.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한테 쓸 돈이 있는 거죠. 생활비 쓰고 남으니까. 그래서 두 방향으로 해야 돼요. 벌 때는 뭐예요? 벌 때는 버는 양을 늘리면서 뭐 해야 돼요? 소비를 줄이는 방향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 뭐가 남아요?
돈 남잖아요. 이 남는 걸로 뭐 해야 돼요? 투자해야죠, 투자. 어, 투자를 하던 내가 지식이 안 되면 저축이라도 해야죠. 투자하면 다 까먹는데 그러면은 투자에 대해서 내가 공부해야겠죠. 어, 그 시간을 넣어야죠. 제가 소비를 컨트롤했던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제가 초반에 오억까지 모을 때 반드시 지켰던 원칙이 있어요. 바로 네 가지인데, 첫 번째 고정생활비, 두 번째 돈 버는 곳, 세 번째 돈 지키는 곳, 네 번째 돈 사라지는 곳. 이렇게 어, 네 가지예요. 이 네 가지가 뭐냐면 처음에 이 고정생활비 있죠. 예. 고정생활비는 어, 변동비를 포함시키는 게 포인트예요. 예. 그 이번 달에는 경조사가 많아서 돈이 많이 나갔어. 이런, 이런 말을 할 게 아니라, 그, 그래서 내가 뭐 고정생활비 계속 왔다 갔다 해서 고정을 어떻게 잡아? 어, 그걸 어차피 일 년으로 환산하면은 연환산 평균 경조사 비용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십이분의 일을 해. 그래가지고 넣는 거예요. 변동비를 포함해가지고 이제 고정생활비를 보냅니다. 누구한테? 이제 와이프한테, 아내한테 이제 그 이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돈이 남죠? 그러면 남은 걸로 다음번에 어딜 가냐? 바로 그 다음에 바로 돈 버는 이 번으로 가는 거예요. 바로. 왜냐면 가정에 들어가는 돈이 계속 변동이 되면 어떻게 돼요? 예, 가정이 불안해지고 내가 사업하는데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 아니면 뭔가 내가 일을 하는데 집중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베이스를 다지는 거예요. 베이스를. 그 다음에 가는 것이 돈 버는 곳이에요. 어디예요? 광고비나 직원 뽑기나 아니면 재고나 사업 확장이나 이런 데 돈 버는 곳에다가 넣는 거예요. 왜? 아직 이 돈 지키는 곳보다 얘가 효율이 더 좋은 단계래 가지고 내 능력으로는 더 이상 효율이 안 나오는 구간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내가 효율이 안 나온다니까 안 좋은 얘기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구간에서 오히려 뭐예요? 돈이 벌어져요. 자, 이게 시간이 지나면요. 처음에는 이렇게 이게, 이게 매출이에요, 매출. 근데 만약에 내가 이익률이, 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라 그래도 처음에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 마진은 이래요, 마진. 어, 계속 성장률이, 계속 효율이 나오니까, 효율이 나오니까 내가 계속 재투자를 하니까 들어온 돈도, 개인 사업자 얘기하는 거예요. 계정이 나눠져 있지 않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개인 사업자니까. 들어온 돈 계속 재투자한단 말이에요. 재투자. 이익이 나와도 이익이 없어. 이익이 나와도 이익이 없어요. 근데 이게 효율이, 효율이 없는 구간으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재투자를 안 하잖아요. 기존에 있는 인프라 쓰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재투자 비용이 낮아지면서 마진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구간이 뚱 하고 나오게 돼요. 내가 효율이 더 이상 안 나와. 내가 재투자 효율을 더 이상 못 뽑는 구간이 되면 그때부터 이익이 엄청 늘어난다고. 돈이 남아가지고 세금을 내느니 내가 재투자하는 게 이득인 구간이 있다는 거예요. 계속. 왜냐면 내가 보면 보이는데. 예, 그러다가 뭐 어떤, 어떤 구간을 만나요? 내가 돈 버는 곳에서 효율이 안 나와, 이제. 어, 효율이 좋을 땐 계속 이 번에 넣어야죠. 그러다가 이제 효율이 떨어져가지고 이익이 늘어나. 그러면 어떻게 가요? 어, 돈 지키는 곳에다가 어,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삼 번으로 가는 거예요.
효율이 좋을 때 어디다 넣는다? 돈 버는 곳에서 무조건 넣어요. 성장을 줄이면 성장 줄인 폭만큼 돈이 쏟아지는 시기가 무조건 옵니다. 예. 성장을 먼저 만들어야 되고. 삼 번은 이제 돈을 지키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초보다, 내 마음속에 이런 마음, 투자했다가 다 날리는 사람 많이 봤는데 그런 사람 투자하지 마세요. 절대 하면 안 돼. 그럼 뭐 해야 돼요? 은행에서 상품도 가입하지 마세요. 상품도. 은행 상품 가입하지 마세요. 예. 차라리 예금 넣으세요. 은행 상품에 대한 썰도 제가 나중에 한번 풀어드릴 텐데, 특히 뭐 하지 마세요? 중위험 중수익. 이런 거 진짜 하지, 이거 진짜 하지 마세요. 이거. 예, 의미가 없어요. 예. 이런 애매한 거 고르게 돼 있거든요. 왜냐면 어, 너무 안정적인 거는 이익이 적은 것 같고 너무 공격적인 건 좀 무섭고 하니까 애매한 거, 나 잘 모르니까 중위험 중수익 한단 말이에요. 애매한 거 고르잖아요. 근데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 내가 만약에 지식이 없어, 이 상품을 이해도 못 하겠어. 그러면 그냥 <laughs> 예금, 예금. 어, 내가 투자하는 사람 다 어차피 까먹느니 돈 쓰는 게 낫지, 이런 생각 든다? <laughs> 그럼 그냥 예금, 예금. 자영업이나 사업이나 이제 월급으로 버는 분들이 재테크 우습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진짜 위험해요. 왜냐면 내가 그 자영업이나 사업이나 월급을 내가 어느 정도 했으니까 재테크에서도 내가 잘할 것 같다고. 왜냐면 뭣도 아닌 애가 뭐 얼마로 뭐 벌었다 그러니까 막 코인으로 벌었다 그러고 뭐 건물 꼬마 빌딩이 어쩌고 뭐 갭 투자 어쩌고 막 떠드는 거 보니까 가짠거든. 나 이게 진짜지, 이 번이 진짜지, 이런 마음에 그냥 들이댔다가 날아가는 경우 많거든요. 근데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잘 알기 전에는 그냥 예금에 넣어놓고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한 사이클 돌려봐야지. 돌리다가 그냥 영영 떠납니다. 아, 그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하지 말란 얘기예요. 제가 진짜 후회하는 게 있어요. 제가 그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일단 무조건 그 아파트 투자부터 들어갔었거든요. 후회 많이 했습니다. 예금부터 시작해가지고 부동산, 주식, 뭐 코인, 여러 가지 기타 자산들, 이 중에 내가 자신 있는 거에 넣어야죠. 내가 여기서 자산 목표를 달성했어. 그래서 자본주의가 어느 정도 내가 졸업 각이 보여. 그럼 이제 어딜 가나요? 그 다음에 여기 가는 거예요. 돈 사라지는 곳. 이게 사순위예요. 사순위. 나와 내 가족이 생존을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기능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바라보는 거. 예. 뭔가 취향. 만약에 집에 다른 사람들이 이거 다 해결했어. 나 이것만 해도 돼. 나 취향만 해도 돼. 이런 분들이 무슨 얘기 하냐면은 돈보다 취향이 우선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 앞에서 이거 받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니까. 누군가는 이걸 받쳐줘요. 아니면 그 선대에서 받쳤거나 선대에서 해결을 했거나 이게 된 사람들이 이걸 하는 거예요. 이게 안 됐는데, 나 아직 이 단계인데 고정생활비도 해결이 안 됐는데 가가지고 나 이거 하고 있다? 나중에 큰 문제 된다. 젊을 때는 가난한 게 매력적이야. 이십 대예요. 고시원 살아요. 어, 매력 있어요. 매력 있어. 육십 대예요.
애매하단 말이야. 그죠? 물론 기분 나쁜 사람들이 있을 거 알아요. 그렇지만 저희 이제 그 구독자분들한테 현실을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젊으니까 그게 아무것도 가, 가난이 하나도 안 무섭지. 근데 저도 이제 사십 대 들어오니까 친하던 선배들이 은퇴하고 그 시기로 간다고요. 근데 그 선배들 이렇게 보잖아요. 예, 여러분들도 사십 대만 돼봐요. 확 인생, 이, 이 삶을 보는 게 확 달라진다 그냥. <laughs> 그러니까 여기 사, 한국 사회가 그렇게 아, 아름다운 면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좀 자본주의 어느 정도 달성 각이 생겼어. 그럼 사 번으로 갑니다. 즐기는 식사. 그러니까 그냥 내가 먹으려고 뭐 예를 들어서 오삼불고기 먹는 게 아니라 음, 뭔가 어, 즐기는 식사. 아니면 즐기는 뭐 의류. 뭐 아니면 내가 즐기기 위해서, 원래 내가 카인 그 자동차인데 즐기기 위한 자동차. 나중에 되면 이것도 남을 거예요. 왜? 내가 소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의미가 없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은 이 여기서도 이제 돈이 남아요. 돈. 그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그 고정생활비 늘려야 돼요? 아니요, 고정비를 늘리는 게 아니에요. 다시 이 번으로 갑니다. 효율이 좀 떨어지더라도. 이 번에서 효율 떨어져서 삼 번 보냈잖아요. 그 삼 번에서 돈이 흘러 들어와서 사 번이 남아. 사 번을 거치고도 남아. 그럼 다시 이 번을 간다는 거죠. 저도 사실은 그 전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 뭐 통장 쪼개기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있어요. 여러 가지 뭐 어떤 재테크와 관련된 다양한, 저축과 관련된 다양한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네 개. 왜냐면 제가 기억력이 안 좋거든요. 저는 그 너무 복잡해져 가지고 제가 어 만든 네 가지 원칙이고 지금도 거의 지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잘못을 저질러서 나락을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사업장 매출이 얼마 됐어요? 영 원 됐어요. 환불을 막 십몇 억을 했어. 그 당시에 어떻게 버텼냐? 사업은 이 번은 빵원이 됐는데 여기 삼 번에 넣는 거. 건물은 그대로였어요. 거기서 들어오는 월세는 그대로예요. 여러분한테 건물을 하라는 게 아니라 어떤 형태든 자산에서 들어오는 돈을 만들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만드는 순간 대부분 생필품은 다 공짜로 바뀝니다. 계속해서 내가 근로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나한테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 우리 아까 그 얘기했잖아. 맞아. 내일 죽을지도 모른다는 이런 <laughs> 소리 하잖아요. 내일 아플 확률이 죽을 확률보다 훨씬 높아. 그리고 아픈 거는 언젠가는 오는 일이에요. 그 아픈 상태로 오래 사는 것도 대부분의 사람이 겪는 일이에요. 이게 현실이에요. 뉴스에 안 나오죠. 뉴스 안 나와요. 뉴스 안 나와. 현실이니까. 대부분이 이미 겪고 있는 얘기, 이미 너무 오래돼서 다 알 거라고 생각하는 얘기는 뉴스 안 나온다고요. 지금 움직일 수 있고 일하고 나서도, 그러니까 내가 하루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일하고 나서도 나머지 시간에 내가 놀 수 있잖아요. 그런 체력이 있잖아요. 삼십 대까지는 일하고 퇴근하면 놀잖아요. 근데 오십 대 형님들이랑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일하거나 아니면 그냥 놀거나. 어, 퇴근하는 날에 못, 못 놀아. 퇴근하고 여가 시간에 내가 안 논대요. 못 놀겠대요. 일하거나 놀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된대요. 돈 벌면서도 놀 수 있는 체력이 있을 때 이거를 바꿔놔야지 일하면서도 놀 수 없는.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일하면서 놀 수 있잖아요. 이때 해놔야지 일하거나 놀거나 하나씩 선택, 하루하루씩 선택해서 해야 되는 그 나이가 됐을 때 내가 놀 수가 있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런 얘기하는 순간 어, 미친놈 취급받거든. 그쵸? 그 사람 인생 살아줄 것도 아닌데. 저는 어떻게, 그럼 너는 왜 하냐? 저는 어차피 유튜브잖아요. 이거 누구한테 특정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본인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일대일로 특정할 수도 없어요. 그냥, 그냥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지. 누구만 붙잡고 제가 만약에 길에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미친놈 취급하고 제가 맞을 수도 있어요. 그죠? 여러분이 만약에 어, 돈 벌기만 하고 아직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제가 앞에 얘기했던 그 네 가지 있죠. 네 가지만이라도 지키고 있잖아요. 그러면 중간은 갑니다. 예, 정말 큰 문제 안 생기면은 나중에 됐을 때 별 문제가 없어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